딱 얘기할게요.
저그 이창호 선수, 테란 최호선 선수의
최호선 win. 대각이다. 뭔가 변수 많이 없어 보여.
1차전에서 패배하고 패자전 내려.
본인의 어떤 그 가장 게임하기 편한 환경과는 또 많이 다르고 지켜 머릿속으로 이제 마인 컨트롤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 빌드가 분명히 통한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또? 또? 또 발리온이 가네? 안삼인데? 안삼? 안삼 아니야? 멀삼이야?
정찰 입구 끊어냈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머신샵
그러면서
가지 근데?
예,
다시 한번 여기서 하나, 오,
그 HS 나도 나갈 수 있는 거야?
최호선 선수가 아까 이 동일한 구도에서
그 양도 만만치 않고 있고 팩토리 추가
어? 이러고 메카니?
이건 대놓고 바로 메카닉인가요?
네
발키리 4개입니다.
상황은 테란이 조금 괜찮아 보여요.
방위력이 완료가 됐고요. 안쪽에는 터렛 공사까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근데 언제든지 질 수 있는 <laughs> 빌드긴 해.
깊숙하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
이 메카닉이.
네.
했습니다.
체제 자체는 테란이 완전 먹었어요.
병력을 좀 쓰다가 넘어가는 것이 아닐까라는 걸 정확히 파악을.
하이브 가면 메카닉한테 안 좋아.
으로 가면은 이득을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11시 가면 막기 힘든데요?
이걸 어떻게 막아낼까 싶어요.
끝나겠는데 11시? 11시 깨지면서 끝날 것 같다 게임이.
저그가 아직은
발키리 공일업을 했네?
네.
병력을 뽑아낼 만한 타이밍이 아니거든요.
뭐야?
그렇죠. 아직 쓰리가스도 활성화가 안 됐고 탱크 올리는데 자원을 많이 썼고 뮤탈리스크와 이게 아래쪽에 저글링이 많은 것도 아닙니다.
아니 무슨 발키리 공일업을 했어. 지상 공일업도 안 하고 vessel도 있는데 어차피. 골리앗 공일업이 좋지 않나?
예, 뮤탈이 다 해줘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이레디까지 준비된 상황이라면 와, 이거 좀 부담스러울 텐데 말이죠.
와, 네.
메카닉 병력이 갖춰졌고 발키리까지 많아가지고 오, 그래 끊어낼 수 있나요?
끝났다.
자, 다수 scourge로 모두 다 끌어내고
왜 안 싸워 발키리?
예. 자원을 먹을 수 있나요?
한 번 더 쏘지 그냥.
이레디.
뭐야?
이레디를 모든 뮤탈리스크가 빠르게 지금
네.
그냥 뺐어?
희생이 됐기
예.
자, 들어오는 공격.
때문에
나였으면 쏘고 죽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vulture까지 정리하면서.
다수 scourge와 뮤탈리스크 철치기를 통해서
쐈으면 이 뮤탈 다 잡고 골리앗이 이겼을 것 같은데. 그럼 11시 올라가면 게임
오.
이레디가 아주 극적인 효과를 내지를 못했습니다.
끝나는데.
예.
네.
발키리 4마리 뽑았는데 공업은 의아하긴 하네 이번 게임은.
다시 한번 병력 갖추고 나가기 시작하는 최호선 선수인데요.
야, 뮤탈, 야, 뮤탈 빈집성 뮤탈 플레이 그 사이를 scourge가
여기 하나 방해하고요. 야, scourge.
와, 이거 작업해 놓은 거거든요.
네,
네. 자, 뒤에서는 이번에는 scourge가 좀 떨어졌어요.
네,
미리 막 센터 쪽 주변에 마인 엄청 깔아놨거든요.
아니 근데 저거가 이제 사가스 먹고 양점 미네랄 멀티 먹으면서 12시까지 먹으면 적어도 이거
네. 여기도 추가 hatchery 준비가 좀 끝난 상황이고
네.
무한이거든?
hatchery 완성되면 드론 바로 붙여요.
뭔가 해야 돼. 아, 근데 지금
6시에 command가
올라갑니다.
원래 공일업 됐잖아요. 이게 거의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
11시 쪽으로 저 병력 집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공이업이란 말이야 원래. 그러면 아니 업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울트라한테 쓸릴 수도 있는데.
마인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계속 hatchery를 상대가 마인에 좀 위축되어 있는 상태라서 지금 구석으로
그러니까 울트라.
아 이거에 밀려?
잘 몰았어요.
네. 자, 밀고 좀 들어가는데 자원줄.
네, 그 빈집 같죠 그냥.
네, 그래서 아예
이거를 크게 돌아서
예, 이렇게 서로 교환하는
어디까지 가나요?
응?
상태라면 이건 뭐 테란은 아직 자원은 넉넉해요.
네.
근데 저그가 자원이 급하거든요.
저기 들어와서 뮤탈까지 동원하면서 여기서 병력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발키리 두 개가 좀
응?
자, 발키리도
왜 이렇게 저거가
남아있고
있고
물량이 왜 안 깨
여기 울트라 숫자 좀 줄어들고 있어요.
네,
이거?
저 11시 앞마당에 대한 피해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맞죠?
11시? 아니 이거 호선이 형 진다?
네, 추가
네,
호선이야 진짜 진다.
까지 보내고 있습니다. 자원줄 쪽으로 같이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hatchery 깨지진 않았어요.
졌다. 졌어 이거.
예.
자, 위에서의 병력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게 업 때문에 진짜 이거
당황하면 안 됩니다.
자, 이게 난전으로 경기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 두 개.
똑같아졌잖아. 게임 진짜 똥냄새 나는데?
아, 발키리는 잘 떨궜고 울트라도 지금은
네, 여기 두
아니 이상한데
6기까지만 터뜨리고
개 만들었어요.
게임하는 게 진짜 나 이해 안 되는데 지금?
이 병력들은 치고 빠지고 해야 됩니다.
아니
가서 포진되는 것이 아니라.
네. 자, 울트라로 지금 게릴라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 overlord.
발키리 공원?
자, 여기서 지금 세 개는 지금 터집니다.
네.
치고 빠지고 지금 정신없이 싸우고 있어요.
아니 이창호님이 잘하고 있는 게 아닌데 게임이 이렇게 되네 이게.
결국엔 난전을 통해서 상대가 병력을 끌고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이 똑같은 지역 쪽에 hatchery가 안 터진 것을 바탕으로 가스 수급을 하면서 지속적인 난전이 저그 입장에서는
왜 이러지? 왜 여기도 안 깨? 탱크를 갑자기 왜 뺐어? 어제 한잔 했나?
네.
필요합니다.
지금 11시 쪽 앞마당 hatchery가 깨지지가 않았어요.
예, 안 깨졌습니다.
예.
그게 마무리가 안 되면서 아래쪽으로 테란이 황급하게 병력을 돌릴 정도로 울트라가
아니 11시에 살렸는데?
네.
난입되는 양이 많았거든요.
예, 수비력이 조금 안 좋은 모습이었고요.
2일업은 됐다. 그래도 아직 좀 봐야겠다. 근데
그러니까 6시로 보냈던 울트라가 엄청 많았던 건 또 아니었었거든요.
울트라는 메카닉한테 좀 쓰레기긴 해.
근데 거기서 hatchery를 살릴 정도의 활약을 할 줄이야.
이게 뭔가 drop도 하면서 해야 돼. 울트라 쓰려면.
이거 테란으로서는 뭐 이거 생각도 하기 싫은 일일 겁니다. 저 무조건 부셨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부술 수 있는 화력이었고 조금 늦더라도 늦게 백업을 오더라도 hatchery를 날리고 내려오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
자, vulture에
디파보다 급한 게 퀸을 쓰던가 아니면 drop을 하던가야.
정도입니다. 어쨌든 뭐 mechanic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자원줄은 그만큼 소중한 거니까 황급히 내려온 것 같기는 한데 mine도 이제 그 멀티 주변이나 센터 방향 쪽에 mine 빽빽하던 mine도 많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mine 제대로 채워 넣으면서 더 많은 확장 지역을 가져가기 위한 이런 포지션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 테란도.
퀸 써도 되는데 사실 창호님은. 멀티도 더 먹어도 되고.
최호선이 6시를 돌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vulture 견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안쪽으로 나오는 병력. 오! vulture가 지금 비집고 들어가는데요.
와 이런 거에 퀸 뽑았는데 와
여기서 퀸 나오는 것까지, 거기다가 defiler까지.
예.
자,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타이밍 봐.
네.
자, 울트라님 보내서 막아내는데 5시 쪽에 지금 데미지가 들어갔고 여기도 zergling 두 기를 채워 넣으면서 자, 견제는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드도 안 한 거 같은데? 아드 한 거야. 뭐해? 본진 왜 안 막아요? 울트라 한 마리만 막겠구만.
여기는 빠르게 수습이 되죠. 이거 뒤로 돌아가서 잡아내야 되는데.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게임이.
울트라가 출동을 할 만큼 귀찮아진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예.
이거 command 하나급의 활약이에요.
네. 오.
오?
자, 몸으로 좀 받아내고 있어요.
그 방어업은 왜 안 돼? 저그?
군데군데 지금 mine 매설이 와와와와.
울트라로 제거하기.
예, 이게
저 누구 응원하는 거 없는데?
야.
그 아까 조금 전에 vulture 난입 플레이가 좋았기 때문에 플레이 포인트를 command로 얻었어요, 지금.
네.
지금도 중간중간에 defiler를 잘 끊었고,
근데 퀸은 좋긴 했는데 퀸 뽑은 거는 이제 나온다.
퀸의 등장이 지금 시작됐다라는 걸 느꼈는데 그래서 나가보는 것 같아요.
예,
타이밍 잡힙니까?
예, 퀸 mana 차기 전에.
퀸이 아직 그 진면목을 드러내기 직전이다 판단을 하니까 따로따로 각계격파식으로 지금은 들어간
아니 병력도 엄청 흘리고. 뭐해?
아,
거죠.
우와!
네.
Defiler!
오, 바로 터졌어요.
어허.
자, 못 뿌렸습니다.
아, 여기서 울트라가 많이 죽었어요,
지금
아니 수험
지금.
5위업은 됐거든요.
뿌리고 뿌렸으면 막았어 방금.
네, 근데 울트라가 많이 죽었어요.
자, 나오죠?
다리 쪽에서 그리고 뚫고 나가려면은 어렵거든요.
아니
예, 와,
네.
왜 숨을 못 뿌려? 그냥 뿌리고 먹으면 되잖아요.
매분을 진짜 뚫어버렸네요.
왼쪽에 네.
여기다가 마인 매설까지 돼 있어서
예, 아, 근데 울트라는 덩치가 커서요.
시드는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실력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아, 이
아, 덩치가 크니까.
터져나오고 있어요.
다리 쪽을 못 넘어갔습니다. 울트라가 순간적으로 주력이 다 죽었어요.
그냥 예선 결승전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근데?
퀸으로 전환하기 일보 직전에 그 vulture에게 털리고 그리고 퀸이 힘을 쓰기 일보 직전에 울트라가 터졌습니다.
네.
예, 아, 저그 병력 대비해서 탱크가 너무 많이 살아남았어요. 이거 mana가 약간 좀 부족할 것 같은데요, 퀸?
네, 다리 뒤쪽에도 병력 배치가 지금 많이 돼 있는 상황인데 이걸 뚫어낼 수 뒤에 마나 채우고 있는
네.
근데 호선이 형도 이상해요.
퀸.
이거
지금도 게임 언제든지 질 수 있긴 해 솔직히.
자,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까?
mana를, 이게 퀸을 통해서 탱크를 잡고 싸울 생각을 해야 돼요.
하는 게. 왜냐면 이제 퀸 저거 되지 않나?
네. 여기서 뒤로 좀 올라가는 그 과정에서
우와, 많아요.
예.
이제 기갑부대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 많다 근데.
그리고 swarm 속으로 자꾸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swarm 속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140.
현제가 무조건 올라가겠네.
splash에 계속 죽어서 defiler도
예.
호선이 형이 올라가면 호선이 형 토스전 잘하는데.
죽고 그다음에 여기 좋은 자리를 또 빼앗겼습니다.
안 된 것 같아.
장난 1, 2, 3.
네, 이제 준비됐어요.
퀸! 이제 퀸!
자, 퀸 들어가서 여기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지금 끊어내야죠.
쓸 수 없이 써야 됩니다.
뒷라인부터 뒷라인부터.
찍어서요. 자, 뒷라인부터 하나씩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150 마나 모으자마자 지금 들어가서 오, 절반.
아, 내 탱크가 많이 살았어요.
자, 반이 남아있고 자원줄 지켜야 됩니다.
어?
예, 아까 이 지역을 공격당해서 자원이 생각보다 빠르게 모이지 않아요.
굉장히 중요한 자원줄이에요.
아니 병력은 막는 인구수인데 왜 병력이 없지?
네. 자, 소수 병력 가지고 지금 상대방의 자원줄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가장 중요한 자원줄, 늦지막히 가져간 자원줄.
예.
3위업 메카닉.
자, 여기 지금 지켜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아슬아슬하게 뚫리는 분위기네요.
네.
네.
메카닉 3위업 퀸까지 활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역을 다시 점령을 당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뼈아프죠.
자, 최종전 그래도 호선이 형 대 현제가 재밌긴 하지.
6시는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좀 위에서 병력 내려오면 소수 병력 가지고 이거 좀 막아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hatchery는 터졌습니다. 그리고 점사, defiler 점사 기가 막히게 들어가죠.
예, 자원력에서 테란에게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네.
호선이 형도 이제 취권에서 헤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6시 쪽도 지켰고 그 오른쪽에 있는 멀티도 지켰고 저그의 늘어난 이 확장 지역, 이 지역을 파괴하면서 이 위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제 술 드신 것 같아요.
들어가지를 못했고요.
네, 심장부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네, 빈집 돌아가는 것도 들어가는 것도 어느 정도 대처가 이제는 되어 있는 상황이라 아!
네. 자원의 보고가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여기도 터졌어요.
여기는 생산의 보고이자 자원의 보고입니다.
네.
자, 11시 밀려서 창훈님은 좀 아쉽지만 다음 시즌 좀 실력 키워서 다음 시즌에 더 좋은 모습 보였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가 좀 무너지면서 힘을 좀 잃게 된 이창호 선수고 이 소세 병력으로 견제를 해봤자 돌아가는 자원줄 더 많은 자원을 테란이 먹고 있어요.
좀 이제 지금은 좀 차이가 많이 난다. 솔직히 냉정한 경기력이.
그리고 이 조합이 지금 갖춰지면서요.
호선이 형이 이 정도 경기력을 했는데도 이런 게임 못
인구수는 거의 2배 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마인
네.
잡으면 좀 실수도 많고 긴장도 많이 한 것 같아.
매설을 꾸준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나 채우려면 시간 더 필요하고요. 지금 하나라도 자원줄이라도 같이 박살내면서 같이 가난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최호선 선수가 집중을 해주면서 여기서 마인 공사를 꾸준히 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clears throat> 아니 깐 거는 이제 뭐 게임적으로 깐 거고 못한 건 못했다고 해야지. 그게 해설이죠. 뭐 그럼 뭐 좋다고 해야 돼요?
네.
취재!
체제.